좋습니다.
자, 아까 노래 현장에서 또 지금 바로 지원하신 분인데 네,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참가자. 네네.
네, 네, 아까 지나가시다가 어, 아까 지나가시던 분인데, <laughs> 네, 네, 좀 와주, 와주시겠습니다.
네, 나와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엄청 긴장되거든요.
아, 네네네네.
네, 자기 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여기 대전에 맛있는 빵집이 있다고 그래서 들렸다가 이렇게 노래하게 됐습니다.
네.
네, 맛있는 빵집 요 앞에
아,
네.
파리바게트.
아, <laughs>
<laughs> 빨리 빨리 이렇게
아니에요? 어디 오셨어요?
아 고려당이요.
아, 고려당.
아, 네, 없어졌나요?
고려당, 아, <laughs>
네, 그건 예, 폐업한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성심당 오셨어요? 성심당 오셨어요?
성심당.
성심당?
아, 네, 맞습니다.
어, 네, 네, 네.
아, 성심당. 역시 성심당.
하, 한국분 한국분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네.
어, 여기 그러면 어렸을 때 여기서 많이 추억이 있나요? 대흥동에서? 뭐 나, 네.
아, 저는 대전은 여기 처음 와봤고요.
처음 와봤어요.
네, 어렸을 때 친구가 여기 이사를 대전으로 와서 그때 한번 와보고,
어디 거주하세요?
네.
아, 저는 지금 경기도 하남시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하남.
하남에서 대전까지
아,
네.
빵 사러 오셨습니다. 박수
고향은
야,
한번 주세요.
천안입니다.
네.
천, 천안 호두.
천안, 천안.
네.
아, 그러시구나.
야, 아니 대전 오니까 어때요? 느낌이 어때요? 대전이 노잼이라고 유- 유명한데 노잼이 아니잖아요?
아, 인심도 참 좋으신 것 같고, 예, 마음이 좀 풋풋한 그 풋풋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아,
따뜻하신 것 같아요.
아, 풋풋한.
좋습니다.
네.
아, 네, 누구랑 오신 거예요?
네, 대전.
아, 저희 아들 둘하고
네.
아들 어디 계세요? 아, 저기 계시네, 저기
아하.
둘, 아들 둘하고 저희 와이프하고 같이 왔습니다.
계시네. 야, 가족 단위로
아니, 아,
네.
성심당 투어 오셨군요.
아드님이 응원하고 있네요. 네, 노래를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빨리.
네.
네, 그럼 노래 한번 들어보고 인터뷰 계속하도록
<laughs>
네.
네, 어떤 노래 하실 건가요?
하겠습니다.
남인수 선생님의 무너진 사랑탑 하겠습니다.
무너진 사랑탑.
네.
네, 음악 주세요.
네. 네, 갑니다.
박수 주세요, 여러분. 박수, 박수, 박수.
반짝이는 별빛 아래 소근소근 소근대는 그날 밤 철려를 두고 변치 말자고 댕기 불어 맹세한 니마 사나이 목숨 걸고 바친 순정 모질게도 밟아놓고 기대는 지금 어디 한 꿈을 꾸고 있나 야속한 니마 무너진 사랑타봐. 달이 잠드는 물결이 살랑살랑 살랑대던 그날 밤 손가락 걸며 말자고 울며 불며 맹서한 니마 사나이 벌판 같은 가슴에다 모닥불을 질러놓고 그대는 지금 어디 행복에 잠겨있나 야멸찬 니마 꺼진 검은 고양. 봄바람에 실버들이 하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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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던 그날 밤 세상 끝까지 같이 가자고 눈을 감고 맹서한 니마 사나이 불을 뿜는 그 순정을 갈기갈기 찢어놓고 그대는 지금 어디 사랑에 취해 있나 못 믿을 니마 꺾어진 장미화야. 감사합니다.
와우!
아, 박수 주세요.
무너진 사랑탑.
야, 너무 잘하신다.
야. 아니 거의 가요 무대였어요.
야,
가요 무대.
감사합니다.
네.
톤이 오빠는 풍각쟁이야. 뭐 이거 정말 잘하실 것 같아요.
땡이냐.
네.
네.
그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 잘 못합니다.
네.
그거는.
아, 잘
아.
네, 네, 그 얘기는 많이 들어봤는데
못하세요. 아, 노래 너무 잘하시는데요.
그러니까 아, 이 노래는
감사합니다.
예.
어떻게 아신 거예요? 이 노래 아실 나이가 네.
아, 저희, 저희 이제 부모님 세대 때 많이 부르던 노래다 보니까 저도 많이 들었습니다.
네. 네. 네네. 아.
아,
오늘 저 가족분들하고 어디 가실 건가요? 바로 집에 가실 건가요? 저 제보한테 저 저 옆에 와이프님은 네, 얼굴이 많이 추우신가요? 이거 네.
네, 많이 추워가지고 저러고 있습니다.
아. 저 과거가 있는 줄 알았어요.
아, 그러시구나.
네. 무슨 사고친 네.
하나보다 하나보다 따뜻하지 않아요?
아, 훨씬 따뜻합니다.
그죠?
네.
네, 여기가 지금 오다 보니까 온도도 한 오 도 이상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와, 오 도 이상.
그렇죠.
여기는 눈이 안 온 것 같아요.
여기 왔어요.
어, 대전에 눈 왔어요.
아, 눈이 하나도 없네요, 바닥에.
왔어요. 네. 아, 서울도 없어요.
치워서 그래요.
네, 지금 서울도 없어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아, 일기예보에서 얘기하시나요?
네, 아닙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가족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가족들.
아, 지금까지 같이 어, 저희 이제 아이들이 제가 늦게 마흔하나, 서른아홉 살 늦게 아이들을 낳아가지고 어, 아이들이 건강하게 잘 커져서 너무나도 감사하고 옆에서 함께 어, 저희 와이프가 아이들을 잘 케어해 주셔서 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 네.
앞으로도 화이팅하고 멋있는, 건강하고 멋있는 정의로운 아들들로 성장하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또 옆에 형수님도 또 섭섭해하니까 한마디 해주세요.
네. 아, 네.
네.
사랑해 국지윤.
아, 예.
사랑해. 네, 야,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러다가 셋째 나오는 거 아닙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저희 가시면은 네, 쿠폰 좀 챙겨주세요.
<laughs> 네.
네, 네.
네, 좋습니다. 쿠폰 받아가시면 돼요.
아, 한 곡 더.
한 곡 더 하시, 어, 하신다고요?
성심당 한 곡 더 하고 싶으세요?
네.
아, 오, 네, 네, 어떤 거, 어떤 거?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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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기 나그네 서름, 백년설의 나그네 서름 한 곡.
아, 그, 아 그래요?
네.
나그네 서름? 네.
아, 네네, 준비돼 있대요. 준비돼 있대.
저, 아 뭐예요? 선물이에요? 아, 저희가 이렇게 또 선물이 있습니다. 네.
네네, 야, 선물.
아, 그러면 이거는 두 번째 노래니까 일 절 듣고 나서 여기 관객분들께서 박수를 많으시면 이 절까지 가고요. 안 치면 일 절로 해서 끝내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나면 제가 오백 원 드리면 저 코인 노래방 가시면 되고요. 네, 한번 불러볼까요? 노래가 어떤 거다고요?
백년설 선생님의 나그네 서름.
네, 갑니다.
오늘도 걷는다마는 정처 없는 이 발길 지나온 자중마다 눈물 고였네. 선창가 고동소리 옛님이 그리워도 나그네 흐를 길인 한이 없어라.
네, 이 절 듣고 싶으면 박수 한번 주세요.
타관 땅 밟아서 돈지 십 년 넘어 반평생 사나이 가슴 속엔 한이 서린다. 황혼이 찾아들면 고향도 그리워져. 눈물로 꿈을 불러 찾아도 보네.
와우, 박수 한번 주세요.
어, 박수 주세요. 야, 너무 잘하신다 진짜.
야, 네, 조만간 전국 노래자랑 나갈 것 같아요.
와. 네네, 하남편에 꼭 예, 나오시길 바랄게요.
네, 네, 그리고 저희가 노래 감사해서 이 우산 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산. 네, 하남은 춥다고 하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네.
눈 오면 꼭 쓰고 다니세요.
이거는 저희 충청 우산, 우산에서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우 좋습니다.
네, 아니 노래를 진짜 너무 맛깔스럽게 잘하신다.
네, 여기는 다 트로트를 좋아하나 봐요.
네, 깜짝 놀랐네.
<laughs> 네, 발라드를 좋습니다.
네. <laughs> 네, 지금도 지원하실 분 계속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발라드. 네, 지금.